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이것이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갖는다랍니다. 실수 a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x에 대한 이 차 방정식 얘가 중근을 갖는답니다. 그러니까 판별식 d가 영이 돼줘야 되겠죠. 자, 판별 쓰려고 봤더니 x의 계수가 짝수입니다. 그러면 짝수 판별식 b prime 제곱 하시면은 m 플러스 a의 제곱이 되겠고요. 마이너스 ac, a는 일인 거니까 c만 잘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. m제곱 마이너스 이엠 플러스 a 제곱이 되겠네요. 그러면 m제곱 플러스 이에이엠 플러스 a제곱 마이너스 m제곱 플러스 이엠 마이너스 a제곱이고요. 어, 소거가 꽤 되네요. 그쵸? 그래서 이에이엠 플러스 이엠이 판별식인데 얘가 영이 돼줘야 된답니다. 근데 어, 그러니까 중근을 가지려면 이렇게 돼야 되는 거죠. 그래서 다음 이 차 방정식이 중근을 가지려면 얘를 만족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. 근데 얘가 어떻게 만족돼야 되냐면은 실수 m에 관계없이 항상 예, 다음을 만족해야 된다라는 거죠. 중근을 갖는다라는 말이 이 말이니까 실수 m의 값에 관계없이 항상 얘를 만족한다. 이렇게 보실 수 있다는 거예요. 그러면 얘를 m에 대한 항등식으로 보실 수 있어야 되겠다는 거고요. 어, 그러면 m으로 묶어주시게 되면 이에이 플러스 이엠이 영이 되겠고요. m에다가 뭘 집어넣어도 얘가 성립해야 된다. 즉 판별식이 영이어야 된다. 즉 중근을 가져야 된다 라는 거니까 얘가 영이 돼줘야 되겠죠. 그래야 m에다가 뭘 집어넣어도 성립을 할 거니까. 그러려면 m이, 어, a가 마이너스 일이 돼야 된다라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